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석 공부방 시간입니다. 2021년 상반기 동안 여러분과 함께한 다석 공부방은 많은 호응을 받아서 이제 책으로 나왔습니다. 다석 선생님의 호에 걸맞게 저녁의 참사람이라는 책으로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집필자인 아주경제 이상국 논설실장님은 이 책을 다석 평전으로 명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다석 선생님을 기리는 수많은 책들이 나온 것들이 있지만 이처럼 평전으로 나온 것은 최초라고 자부심을 갖습니다. 종교나 철학을 공부하지 않는 사람도 쉽고 간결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된 책이기 때문에, 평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을 바라겠습니다. 이제 다석 공부방 시즌2를 시작합니다. 시즌2에서는 박영호 다석사상연구회의 제자이신 그리고 연구회의 총무이신 김성원 선생님께서 다석의 일생과 다석의 사상을 주제로 오도송, 즉 깨달음의 시를 여러분들에게 강의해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깨달음의 시간, 그리고 대한민국 근현대의 영적 스승으로 불리는 다석 선생님의 오도송을 통해서 함께 사상과 철학의 길을 떠나보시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다석 선생님은 2008년 동양에서 최초로 서울에서 열린 세계 철학자 대회에서 전 세계 수많은 쟁쟁한 철학자들로부터 한국의 유일무이한 한국 사상가이자 종교가로 인증을 받은 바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K-spirituality, 즉 K영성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서양과 중국의 철학을 공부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5000년, 9000년 단군 이래로 내려온 대한민국의 혼과 DNA가 있는 한국 사상을 다석 선생님의 오도송을 통해 함께 공부하시죠. 여러분, 다석 공부방 시즌2 길을 떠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석사상 길라잡이 제3편 마음과 허공.
히말라야에서 만난 성자를 쓴 프레데릭 렌즈가 제자와 나누는 대화를 통해 이에 대한 대답을 제시해 주었다. 너는 나의 물질적 육체를 볼 수 있지만 나의 물질적 육체는 비물질적 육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나의 비물질적 육체, 영기체는 영원히 사는 나 자신의 일부이다. 그것은 오래된 것이고 극히 복잡한 것이다. 나의 비물질적 육체는 이 세계와 다른 여러 세계에서 무수한 생을 살아왔다. 나는 본질적으로 비어있는 나의 비물질적 육체, 영기체로 행한다. 비물질적 육체인 영기체란 바로 얼, 불성을 말한다. 석가붓다는 껍데기인 내 몸을 보지 말고 본질인 얼, 불성을 보라고 말한 것이다. 몸나를 부정하고 얼을 찾아 얼나로 살면 붓다가 된다. 이것이 중생이 곧 붓다가 되는 길이다. 달라붙은 소갈이 마음을 제 속이라고만 역은 여긴다는 뜻이다. 달라붙은 소갈이란 무엇인가? 다석은 소갈을 덕이라 했다. 덕자를 파자하면 고들짓과 마음심 그리고 갈행으로 되었다. 곧은 마음을 행하는 것, 즉 진심을 행하는 것과 같다. 사람들이 서로에게 진심인 덕을 행하면 이 세상은 그대로 천국이요 극락이 아닐 수 없다. 그러므로 소갈을 계속 길러 키워나가서 소갈이 마음에 달라붙지 않도록 해야 한다. 소갈이 달라붙으면 마음이 좁은 사람이 되어 소갈머리 없는 사람이 되고 만다. 그리고 마음도 모르면서 마음을 제 속에 있다고 여긴다. 다석은 덧없는 것이 마음이니 마음의 스승이 되라고 말한다. 때가 낀 마음은 멸거를 해서 즉진해야 한다. 마음은 덧없는 것이다. 심무상이다. 나는 예수를 믿소 하고는 그 다음에 하는 말이 흔히 마음 하나만 잘 쓰면 되지라고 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마음이 덧없다는 것을 모르고 있다. 즉심시불이라고도 하지만 마음이 모든 죄악의 괴수라고도 했다. 내가 마음의 스승이 되어야지 마음을 너의 스승으로 하지 말라 대반야경 고했다.
마음에 따라가서는 안 된다. 마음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서는 영원성 있는 얼라를 대표할 수 있다. 그러나 마음이라는 것은 그대로는 안 된다. 벗어버릴 것이 여간 많지가 않다. 벗어버릴 것 버리고 가야 한다. 마음도 멸거하여야 한다. 그러한 뒤에 직진하여야 한다. 여러 가지 말을 해서도 참에 도달하지 않으면 아무 짝에도 못 쓴다. 다석 어록. 숭산 스님의 스승인 만공선사는 진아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지 못하는 중생들을 향하여 이런 말을 남겼다. 나라는 의가 절대 자유로운 데 있는 것으로 모든 것은 내 마음대로 차지할 수 있어야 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어느 때 어느 곳에도 자유가 없고 무엇 하나 임의로 되지 않는 것은 망아가 주인이 되고 진아가 종이 되어 살아나가는 까닭이니라. 만공선사의 말씀이 자아가 망아인데 그것을 진아로 알고 살아가는 중생들에게 깨달음의 단서를 주고 있다. 깊이 새겨듣고 실천해야 한다. 터무니도 모르는 이 한데를 바퀴라고 암. 터는 공간을 말한다. 터는 장소다. 시 공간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그냥 한데, 빈탕 한데, 허공을 밖에 있다고 안다. 여기에서 터무니는 근간 또는 근원을 뜻한다. 자신의 근원이 무엇인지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태반이다. 터인 공간은 허공을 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의 근원이 허공인 줄 모르고 그냥 밖이라고만 생각한다는 뜻이다. 유에 사로잡혀 사는 현대인들의 슬픈 자화상이다. 허공을 순 우리말로 빈탕한데라 했던 다석은 궁정 같은 곳에 살고 싶지 않고 빈탕 한 데에서 자유자재하며 살고 싶어 했다. 하느님은 빈탕, 나는 한데, 빈탕 한데 허공에 맞춰 놀이하는 것이 나의 소원이다. 나는 해와 달에 맞춰서 놀려고 하지 않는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마음과 몸, 물을 생각한다. 몸, 물의 마음이 살아나면 마음속의 얼라가 어두워지고 참된 생각이 사라지고 만다. 몸, 물의 마음이 살면 마음의 자격을 잃고 만다. 다석어록. 다석은 한대라는 시조를 썼다. 한대는 바로 곧 우리 안, 우리가 한대 밖에, 한대에 대한 다석의 생각을 깊게 풀이한 이가 빈섬 이상국이다. 우리의 몸은 피리와 같다. 몸을 잘 돌이켜보라. 입에서 항문까지 터널이 뚫려있는 허공일 뿐이다. 허공이 아니고 그 허공을 둘러싼 밖에 살과 피와 뼈가 있을 뿐이다. 우리가 몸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허공의 바깥이다. 한대는 빈탕 한대의 소재지인 바깥을 뜻하는 말이다. 한대 바깥은 어디 있는가? 바로 곧 우리 안에 있다. 내부인 안을 안이라고 쓰는 까닭은 원래 이 말에 히읗을 의식하는 뒷맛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다. 안, 밖은 원래 안, 밖이었기에 바뀐 것이다. 한대는 당연히 우리의 바깥에 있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지만 류영모는 한대는 우리 안에 있다고 말한다. 왜 그런가? 우리의 얼은 바로 빈탕 한대이기 때문이다. 우주의 극을 이루는 바깥이지만 그것이 곧 우리 속으로 들어온 얼이기도 하다. 바깥이 우리 안에 들어있으니 그 바깥에 나머지는 무엇인가? 당연히 바깥일 수밖에 없다. 우주를 휩싼 허공도 빈 맘속에 드는 허공도 크지만 마음을 비우면 허공보다도 크다는 뜻이다. 우주를 휩싼 허공이란 도대체 얼마나 광대할까? 허공에 대한 다석의 생각은 거룩하고 참되다. 만물이 전부 동원되어서 허공의 존재를 드러낼 뿐이라며 사람들이 물체만 보고 허공을 보지 못하는 것을 몹시 안타까워했다. 허공의 공상은 장엄합니다. 이 우주는 허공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 만물이 전부 동원되어서 겨우 허공의 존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꽃을 볼 때 보통 꽃 테두리 안에 꽃만 보지 꽃 테두리 겹친 허공에는 눈길조차 주지 않습니다. 꽃을 있게 하는 것은 허공입니다. 우리가 붓끝 같은 물체만 보고 허공을 못 보다니 제가 좀팽이 같은 것이라서 물체 밖에 못 봅니다. 우리가 말하는 절대자 하느님이나 무한대의 허공이나 마음속에 얼은 왔다 갔다 났다 죽었다 하는 상대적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이 사람은 인정합니다. 다석 강의. 어떻게 장엄한 허공이 마음속에 들어간다는 발상을 할 수 있었을까? 그저 놀랄 뿐이다. 허공만 보아도 무한대의 느낌인데 그러한 무한대의 허공을 담아낼 수 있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 이러한 마음은 그냥 우리의 일상적인 마음을 넘어선 마음인 마음이다. 마음을 닦아 마음에 이르자는 다석은 마음과 마음을 구별한 이 시대의 선각자로 불리어도 조금도 손색이 없다. 삼국시대부터 지금까지 이어온 한국 불교에서 마음과 마음을 구분해서 쓰지 못했다는 것은 무척 아쉽다. 물론 마음에 해당하는 본심, 진여심, 진실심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수많은 학자와 불교학 박사들을 배출해온 불교다. 하늘이 나기 전부터 땅이 닿도록 영원히 있다는 마음을 그냥 심자 한자로 말해왔으니 중생들이 이 마음을 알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다. 한국 불교를 대표해왔던 원효 스님이 말한 화엄경 보살 설계품에 있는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오로지 마음이 지어낸 것은 모든 이들의 가슴 속에 새겨져 있을 것이다. 인생을 한마디로 압축해 놓은 이 심오한 말은 사람들이 알면서도 체득하기에는 매우 어렵다. 왜냐하면 이 말이 어떤 때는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다가 또 어떤 때는 틀리기도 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바로 마음심자에 있다. 대부분 자기 마음으로만 여기고 있으니 이랬다 저랬다 하는 내 마음이 어떻게 모든 것을 만든다고 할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여기서는 심을 마음 너머의 마음으로 보아야 한다.
이 세상은 마음이 만들어낸 세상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세상을 보면 훨씬 더 마음을 가깝게 느낄 것이다. 다석은 우리들이 깨닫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우리들이 행하는 일체의 행위가 마음이 아니라 마음이 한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다. 진정한 삶은 마음으로 사는 것인데 우리는 그냥 마음으로 살기 때문에 깨닫기가 몹시 어렵다. 우리가 보고 듣고 말하고 생각하는 것이 마음인데 그저 마음으로 보고 듣고 말할 뿐이다. 마음과 마음의 차이는 엄청나게 크다. 그러므로 마음을 닦아 마음에 이르도록 힘써야 한다. 다석 어록.